말씀을 중심으로 무명하지만 유명한 자, 무명하지만 유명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laughs> 여러분, 이게 뭔지 기억나십니까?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 들은 것 같아요. 아마 초등학교 시절에 들었는데요. 이 문장이 머릿속에서 아직도 기억이 나더라고요. 순간순간 이 내용이 이렇게 기억이 나면은 가슴이 좀 뛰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 기억하고 계신 것 같아요. 표정을 보니까. 예, 이게 국민교육 헌장의 첫 구절이죠. 아마 바벨론 포로민 공동체에게도 오늘 우리가 방금 얘기한 그 국민교육 헌장의 첫 문장 같은 그런 현실, 그걸 기억해야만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현실 가운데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정말 어려운 시절에 이 문장을 기억하고 우리가 정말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태어난 것처럼 그 우리나라가 오늘 그 토대 위에 오늘의 이 모습이 되어 있는 것처럼요. 바벨론 그 포로민 공동체에게도 그들이 처한 현실은 바로 이와 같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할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또 그 손자에게 귀에 못이 박히도록 했었던 그런 말들, 그게 뭐였을까요? 우리는 바벨론에 터잡고 살 사람들이 아니다. 바사제국으로 바뀌었어도 우리의 집은 이곳이 아니다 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대대손손 얘기해 주지 않았을까? 우리의 뿌리는 예루살렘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언젠가는 조국으로 돌아가야 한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고레스의 칙령으로 그 소원이 이루어졌죠. 이제 꿈에도 그리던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뭐 우리가 방금 외웠던, 외우고 있는 그 국민교육헌장의 첫 구절을 기억하고 있는 것과 또 그걸 내가 살아낼 현실 속에서 그걸 내가 믿고 살아내는 것은 또 다른 문제죠. 왜냐하면 여러분, 가야지, 가는 게 맞지 라고 머릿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해도 환경이 허락하지 않으면 여러분, 그게 정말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고향이나 다를 바가 없는 이 바사의 그 땅, 그곳에 있는 모든 재산들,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직업, 그곳을 떠나는 것은 모든 걸 포기해야 되는 어려운 결정이었을 것임을 좀 쉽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에도 여러분, 우리가 뭐 이사 한번 가기로 결정하는 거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모든 걸 뭐 준비하고 간다고 해도 그게 너무너무 힘든 결정, 우리의 자녀들의 미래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가족과 또 친척, 뭐 우리의 삶의 터전을 떠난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결정을 내리게 되면 내가 그동안 누려왔던 그 모든 기득권을 다 포기해야 되는 그런 결정이 될 수도 있고요. 더군다나 뭐 오늘처럼 그냥 용달차 한번 타면 가는 그런 거리가 아니라 정말 몇 개월을 가야 되는 그 먼 길이잖아요. 내 생명을 담보할 수 없고 안전을 담보할 수 없는, 가면은 돌아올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곳이 아무리 낙후된 곳이고 가서 실망한다 하더라도 돌아올 수 없고, 또 그곳을 찾아가는 동안에 겪어야 할 수많은 우리 가족들의 안전까지도 생각한다면 이 결정은 정말 인생에 있어서 내리기 힘든 어려운 결정이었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정말인지 도박과도 같은 그 결정을 실행에 옮긴다는 것은요, 보통 헌신으로는 되는 게 아니죠. 우리가 부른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우리가 불렀잖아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아골골짝 빈들에도 나가겠다고 그렇게 결단해도요, 그 결단을 헌신으로 옮겨놓는 그 결정은 정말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럼 어떤 마음으로 그들이 돌아왔을까? 무엇 때문에 그들은 이 어려운 모든 환, 환란을 각오하면서까지 돌아오려고 하는 결정을 내렸을까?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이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사로잡혀 갔던 건 우리 의지가 아니잖아요. 그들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지가 아니었지만, 그러나 그들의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어떤 부분이 눈에 띄냐면 돌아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돌아갔다, 돌아온다. 이 말 무슨 뜻입니까? 원래 있어야 될 자리는 여긴 거예요. 원래 있어야 될 자리는 바벨론이나 바사제국이 아니라 예루살렘, 유다 땅입니다. 그곳이 원래 있어야 될 자리이기 때문에 돌아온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바벨론이, 바사가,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것들이 아무리 귀하고 소중하다고 하더라도, 그게 편하고 좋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리에 내가 있는 그것이 내가 진정으로 나의 삶이 회복되고 행복할 수 있는, 아름다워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돌아오는 마음을 가졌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돌아오는 행렬에서요, 가장 앞장선 사람들의 이름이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이들은 지도자들의 이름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장서서 걸어간 사람들이죠. 누구 이렇게 돌아갈 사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섣불리 나섰을 사람들이 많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너무 힘든 결정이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서주지 않으면 어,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나섰을 때 선뜻 따라가겠다고 이렇게 결정할 수 있을까요? 평상시에 정말 그들의 삶이 존경스럽고 아름다운 신앙의 삶, 아, 저 사람의 믿, 믿고 있는 그 신앙이라면, 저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이라면, 그래, 내 삶을 들여서 한번 나도 한번 좀 헌신하고 도전해 볼 수 있겠다 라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면 누가 정말 그동안에 정말 아름답게 살지 못했던 사람들의 뒤를 선뜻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절대 그럴 수 없죠. 믿을 수 없는 지도자들, 그런 리더들 뒤를 따라서 그 환란의 그 중심부로 들어가는 사람은, 그렇게 미련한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포로 생활 눈칫밥 보면서 생존했던 이 사람들이라면, 정말 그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들이 나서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나서 그런 사람들이 나서지 않았다면 아마 이 힘든 결정을 내리지 않았을 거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입 밖으로 말을 꺼낼 때는 정말 내가 그 삶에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리더일 때만 정말 이런 힘든 결정을 입 밖으로 꺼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됐죠. 되죠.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앞서가며 내가 나를 따르는 이 사람들을 돌볼, 돌보야, 돌볼 것입니다 라는 이 결단을 하나님 앞에서 늘 드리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 리더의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특별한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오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은 육백오십이 명의 특별한 사람들, 들라야 자손, 도비야 자손, 느고다 자손입니다. 근데 이 오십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이 사람들이 지금 보면 맨 뒤에 보면은 이 사람들의 소수, 그 뿌리가 누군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어땠는지, 이 사람이 정말 그들의 선조가 어, 이스라엘 사람인지 아닌지조차 알 수 없을 정도로 철저히 그 바벨론 사회에, 바사제국에 그냥 뿌리를 잊어버린 채로 동화돼서 살아간 사람들. 아, 나는 포로, 포로로 살지 않을 거야. 나는 철저히 바벨론 사람이 되어서, 철저히 바사 사람이 되어서 나는 이제 그들 가운데서 내가 어, 그들의 물론 차별을 뭐 각오해야 되겠지만 적어도 정말 나는 이 사람들과 같이 되어서 내 삶을 살아갈 거야 라는 사람들인 것이죠. 아마도 포로민 공동체라는 이 단어 속에서 알 수 있는 게 뭐죠? 내가 포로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있었다는 사람들인 거죠. 나의 뿌리를 잊지 않고 내가 포로로 끌려왔지만 그 포로가 된 그 삶을 그냥 받아들인 거예요. 나는 이런 차별 대우를 받아도 나는 뿌리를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나는 더 이상 나는 나를 망하게 한 나라, 망하게 한 나라, 망한 나라의 백성으로 살지 않겠다. 나는 철저히 바벨론 사람으로 그들의 문화를 따라 하나님 섬기지 않고 바벨론 사람으로, 바사 사람으로 살겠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을 거란 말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바벨론과 또 바사 사람과 결혼해서 또 자녀를 출산했을 것이고요. 자연스럽게 그 자녀들은 어, 뭐 듣기는 들었어도 아, 내가 바벨론 사람인가 바사 사람인가 유다 사람인가 이렇게 헷갈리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오, 돌아오려고 하는 명단에 들었다는 것은요, 정말 참 정말 돌아온 사람들이죠. 하나님을 멀리 떠났다가요, 돌아온 사람들. 그냥 돌아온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다시 믿게 된 사람들, 부모가 버린 하나님을 붙잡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정말 이들이야말로 정말 돌아왔다는 표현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이죠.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지 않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바로 이 특별한 육백오십이 명의 사람들, 들라야 자손, 도비야 자손, 느고다 자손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는요, 예물을 드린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요. 육십구 절에 보면은 이 사람들이 힘껏 드린 예물이 어느 정도 규모인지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육십구 절에 보면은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 벌이었더라. 다릭이라고 하는 이 화폐 단위는, 단위는 금을 세는, 이렇게 금을 측정하는 화폐 단위인데 이게 약 일 다릭이 팔 점 사 그램입니다. 그리고 이, 이 팔 점 사 그램을 현재 화폐 단위로 환산해 보면 약 백만 원 가량이 된다고 보면은 육백십억 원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또, 어, 이 은의 양을 나타내는 마네는요, 뭐 이 바벨론 때 시작된 화폐 단위인데요. 일마네가 대략 육백칠십 그램, 그러니까 일마네 이 육백칠십 그램을 현재의 화폐 단위로 환산해 보면은 약 삼만 사천 원 정도로 환산이 되는데, 오천만 원이면 일억 칠천만 원, 도합 그러니까 육백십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재산 아닙니까? 뭐 포로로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차별을 받았겠어요. 그러니까 뭐 제대로 된 뭐 직업도 아마도 뭐 공무원의 신분으로 올라가는 뭐 많은 또 유력한 자리에 올라가는 것은 뭐 막, 막지는 않아도 힘들었을 것이라는 사실 너무나 잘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포로의 신분으로 아무리 출세해도 많은 재산을 모으기는 불가능했을 것이고요. 이렇게 본국의 사람들이 그렇게 놔두지도 않았을 거예요. 철저히 시기하고 질투해서 또 어떤, 어, 조직을 이렇게 동원해서 많은 이렇게 위협해서 빼앗고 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벨론을 거쳐서 바사 제국에 이르기까지 이 오랜 시간에 모은 정말 그 피 같은 이런 재산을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렸다. 참 얼마나 어려운 일들을 당했을지 좀 상상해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어렵게 모은 재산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내 이름 드러내고 싶잖아요. 내 이름 석자, 이렇게 내 이름, 아, 이렇게 드렸습니다. 누가 드렸는지 내 이름 좀 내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보면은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감춥니다. 내 이름 남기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냐마는 무명으로 헌금과 헌물하고 있는 이유를 육십팔 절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요. 네, 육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예물을 기쁘게 드렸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족장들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왜 드렸냐면, 왜 무명으로 드렸냐면 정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 기쁘게 드린 거예요. 내 이름 드러나는 것보다 공동체에 드리지 못한 사람들이 상처받을까 봐 모두의 이름으로 드린 거예요. 어떤 족장들이 무명으로 드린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 되찾는 게, 하나님의 이름 되찾기 위하여 성전을 완성하는 게 내 이름 드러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했기 때문에 내 이름을 무명으로 드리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참 이런 성숙한 사람들의 믿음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뭐라고 지었냐면 유명하지만 무명한 자라고 지었습니다. 여러분, 아, 아 반대로 됐네요. <laughs> 무명하지만 유명한 자입니다. 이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오늘 본문의 사람들이 겪어왔을 그 사연들 참 환란이 많지 않았을까요? 딱 봐도 너무너무 힘든 그 사연들 속에서 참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는 것을 보면은 참 신앙의 나이테가 하나하나 이렇게 오늘 본문 속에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나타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이들은 다 무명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물론 지도자들의 이름이 드러나 있기는 하지만 그 외의 사람들은 다 이름이 없었다. 오늘 우리도 그렇죠. 우리도 다 무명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우리의 신앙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 무명한 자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유명해지려고 하지 말고, 내 이름 드러내려 하지 말고, 내, 어, 내 이름 드러내서 내가 좀 주목받는 그런 신앙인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섬기는 일에 내 이름은 감춰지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사람들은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에서는 어쩌면 무명할 수 있어요. 그러나 천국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정말 유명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이 돌아온 사람들이죠. 내 주소를 옮겼다고 돌아온 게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믿음의 사람들로 돌아온 겁니다. 과감하게 앞장서서 돌아온 지도자들처럼 자신의 혈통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차별받을 것을 각오하고 돌아온 것처럼 내 이름 석자 남기고 싶은 유혹 다 이겨내고 공동체에 헌신한 이 믿음의 어떤 족장들처럼 오늘 정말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이 늘 돌아온 자의 신앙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임을 고백하고 예수의 이름만으로 살고 있다면 그것이 돌아오는 신앙인의 믿음이고 오늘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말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구절, 제 오늘 제목인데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이 땅에서는 무명한 자로 살아야 이 땅에서 무명한 자로 살 때에만 하나님 나라에서 유명한 자로 살 수 있다는 믿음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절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이곳에 있는 오늘 성도 여러분들과 그리고 오늘 말씀 속에서 발견되는 이 사람들 있잖아요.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흔적을 따라서 이 말씀의 제목대로 살아가기를 정말 간절히 소원합니다. 부디 오늘 이곳에 계신 모든 새벽의 가족들이 매일의 삶 속에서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돌아온 신앙인으로 살아가시는 아름답고 귀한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